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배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발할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탄식이 나며 내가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월요일 교회와 목회 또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의 제목들을 참고하셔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뜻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능력, 지혜, 은혜, 생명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교회의 예배 부흥 주시고 말씀 기도로 한 단계 성장하도록 엠씨에프와 목장 소그룹에 부흥을 주시고 일대일 멘토링과 소그룹과 회중양육을 통하여 모든 교우가 성숙하도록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부모가 예수 믿도록 우리 이천이십사 년 사역을 우리 함께 기도로 준비하면서 오, 모든 성도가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우리 시간에 기도 제목을 붙잡고 우리 주여 한번 같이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 특별 새벽 기도회로 주님께 나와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하나님, 기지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부대 장병들을 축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부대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대구기지에 있는 수많은 부대와 장병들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와 은혜와 생명이 흘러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합니다. 주여 예배에 부흥을 주셔서 모든 교우가 말씀과 기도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그들에게 전하여지게 하시고 그들 마음을 녹여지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엠씨에프와 열 개 목장에 부흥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 일대일 멘토링과 성경부 소그룹과 회중양육을 통하여 모든 교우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한 단계 더 아버지 만나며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 부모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기지교회를 영적 고향으로 삼는 믿음의 가정들이 더 많이 세워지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사역을 기도로 준비하며 모든 성도들 하나님과 연결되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영광에 내게 하여 주시고 참된 생명을 누리는 공동체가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대로 내버려 주지 마옵시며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교회를 주님께서 맡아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경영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교회를 향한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주님께서 생명을 살리시며 한 영혼을 살리시는 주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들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현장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선순위를 드리는 여러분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영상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성령님께서 이 시간 여러분의 시간과 공간에 임하셔서 동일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욥기 삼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여러분이 욥기 삼 장 말씀은 앞에 나오는 내용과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일 장과 이 장에서 욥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 정말 엄청난 고통이 욥에게 갑작스럽게 임하게 되죠. 그럼에도 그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 거두신 이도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고난 속에서 굳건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 장 말씀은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일 절 보니까요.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 생일을 저주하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처럼 욥이 입을 열어서 자기 생일을 저주해요. 그 내용이 삼 절 이하에 나오는 탄식, 삼 절 이하에 나오는 저주하는 내용이 등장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안 태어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얘기죠. 내가 안 태어났더라면. 삼 절부터 구 절까지 보니까 내가 태어난 날, 생일날이 없었더라면, 없었더라면, 존재하지 않았더라면, 나를 임신하는 그 밤이, 그 밤이 없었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집어삼켰더라면 하면서 뭐뭐 했더라면, 뭐뭐 했더라면 가정법으로 아쉬움을 표현합니다. 그렇게 구 절까지 뭐뭐 했더라면, 그렇게 뭐뭐 했더라면 하고 구 절 끝에서 좋았을 것을 이렇게 마무리하죠. 뭐뭐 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자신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십 절부터 십이 절 보니까요, 자신의 출생을 저주합니다. 여러분, 자기가 태어날 때 어머니의 태의 문이 열리지 말았어야 하는 건데, 닫혔어야 하는 건데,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죽어서 나왔어야 하는데, 나를 무릎에 받아서 안고 젖을 빨렸을 때 내가 젖을 먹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렇게 죽었어야 하는데 말합니다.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고 출생을 저주해요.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그렇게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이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고 저 세상으로 갔다면, 우리 죽음 이후의 세상을 간단하게 자기가 상상하는 거죠. 내가 저 세상으로 갔다면 피곤하지도 않고 존재하지도 않고 복잡한 이 세상의 일들 알지 못해서 좋았을 텐데 탄식하는 거죠. 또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이제 지금의 고통을 호소하죠. 차라리 죽는 것이 좋은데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죽음을 찾고 있어요. 나는 죽는 것이 더 좋겠다. 오히려 하나님은 고통 중에 있는 나를 더 살리시는구나. 나는 지금 고통 중에 있는데 내 수명을 연장시키시는구나 탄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육 절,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출생을 저주하고 지금 현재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탄식하는 이 욥의 고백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 얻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우리가 출생한 것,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뭐 그렇게 당연한 말씀을 하십니까? 할 수 있지만, 그렇죠. 너무 당연한 말이고 또 사실은 너무 엄연한 현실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난 거예요. 또 이 세상에는 태어나기 싫다고 해서 안 태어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우리 의지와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난 것, 출생한 것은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죠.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욥이요, 자기 생일을 저주합니다. 그런데 그 말투가 너무나 탄식하고 호소하며 저항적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아, 나는 왜 괜히 태어나가지고 이런 고생을 하나, 이런 식이에요. 내가 태어난 날이 멸망해버렸더라면, 내가 태어났던 날이 달력에서 지워졌더라면, 내가 태어난 날 그 빛이, 태양빛이 가리어졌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냥 다 죽었더라면, 그 말이죠. 그냥 다 죽었더라면, 나를 임신하신 부모님 그분들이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나의 생일, 나의 존재, 나의 출생 막 저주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런 저주가 심하면 심할수록 두드러지는 게 뭐예요? 욥의 출생, 더 나아가서 우리의 출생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욥이 왜 이렇게 탄식하고 저주합니까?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요. 오히려 그가 깊고 깊게 저주할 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더 나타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거예요. 저주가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의 출생은 우리 마음대로 된 게 아니다. 그게 두드러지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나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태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셨다면요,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의지가 아니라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욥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자기 출생을 의심하고 자기 생일을 저주하고 그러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자기 탄생을 취소할 수는 없는 거예요. 자기 출생을 취소할 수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서 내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가, 사명. 여러분, 결국은 정체성과 사명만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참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정체성과 사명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거 해결 안 되면 행복은 시작조차 안 되는 거예요. 단순히 등 따시고 배불러서 행복하다, 사람은 그렇게 행복한 게 아니에요. 그 행복의 최고봉에는 이 정체성과 사명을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이 땅에 왜 태어났는가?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는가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자꾸 지나간 세월을 놓고 자기를 평가받으려고 그래요. 내가 과거에 어떻게 했는데, 내가 과거에 이런 일을 했었는데, 자꾸 지난 인생을 가지고 평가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은 우리 앞에 있는 시간을 더 관심 두신다는 거예요. 왜요? 남아있는 시간, 남아있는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제대로 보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남아있는 앞에 있는 시간에 우리가 실수하면 뒤에 있는 삶이 다 부정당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삶의 수준은 지나간 시간으로 판단받는 게 아니고 사실은 남아있는 시간으로 판단받는 거예요. 그건 젊은이만 그런 게 아니라 연세 든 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남아있는 여러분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과 사명을 발견하면서 날마다 새롭게 주님을 의지하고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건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요, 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한다. 무슨 말인가? 양면적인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양면적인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모습이 있는가 하면, 다른 한편으로는 현실의 고통 속에서 탄식하고 어쩔 수 없이 연약함을 드러내는 나약한 모습이 존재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도 있지만 사실 우리에게는 나약한 모습이 있는 거예요. 욥의 호소 속에 그런 모습이 막 교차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룩한 모습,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을 영광해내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는가 하면, 자기 생일을 저주하면서, 출생을 저주하면서, 지금 현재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면서 죽음을 갈구하는, 아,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나약한 모습, 안타까운 모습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 장과 이 장에서 욥은 극심한 고난과 재앙이 닥쳤는데 하나님 앞에서 굳건하게 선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삼 장에서는 욥은 고통에 몸부림치면서 자기 생일, 자기 출생, 이런 존재 근원을 의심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냐 말이죠. 의심하는 나약하기 짝이 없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일 장과 이 장의 욥과 삼 장에 나오는 욥이 다른 사람인가요? 아니죠. 같은 욥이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 어떻게 동일한 사람, 똑같은 사람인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다를 수가 있냐? 예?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막 어떤 학자들은 아, 일 장, 이 장의 욥하고 삼 장의 욥이 이렇게 다른 것은 뭐 욥기가 편집돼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극단적인 모습이 우리 안에 존재할 수 있냐? 존재할 수 있죠. 왜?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야고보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삼 장 구 절 십 절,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여러분, 이게 우리 인간의 본질이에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그냥 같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찬송과 저주가 한 입에서 나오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아 하나님의 생명 기운을 불어넣은, 그래서 생기를 불어넣을 때 생영이 된지라 그랬잖아요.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생기를 공급받지 못하면요, 육체적인 존재, 땅의 존재, 잔인하게 이를 데 없는 나약한 존재, 타락한 존재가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흙으로 지음받았지만은 하나님의 생기로 공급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날로 날로 거룩해져서 영적인 존재로 변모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그리스도의 성인된 수준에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 존재는 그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장, 이 장의 욥과 삼 장의 욥이 다른 게 아니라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찬송과 저주가 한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자인 저를 봐도 그래요. 저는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대언하노라 그러지만은 저라고 늘 거룩할까요? 저라고 늘 복된 말만 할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저도 인간적인 모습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그런 거죠. 이렇게 사람은 양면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입체적인 모습, 때로는 이런 모습, 때로는 저런 모습, 때로는 거룩한 모습, 때로는 나약한 모습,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굳건한 모습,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운 모습, 우리가 그렇게 입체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거룩함과 동시에 완악합니다. 우리는 굳건함과 동시에 나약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인 동시에 육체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 존재예요. 오늘 욥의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두 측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은 어쩔 수 없이 도로 중앙을 쫙 달려나가는 그런 인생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전진할 때 이리 쿵 저리 쿵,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좌충우돌하는, 그렇게 전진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욥의 모습이죠. 그리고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거룩하기 원하지만 때로 완악합니다. 굳건하게 믿음의 반석에 뿌리 내리기 원하지만 나는 나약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때로 찬양하지만 같은 입술로 때로 저주한다는 거예요. 때로 영적이지만 때로는 극심하게 육적이라는 거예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런 부족한 나의 모습을 생각할 때, 그러므로 나는 주님이 더 필요한 거예요. 나는 더 주님을 바라봅니다. 나는 주님 한 분만 의지합니다. 나는 한 분밖에, 주님 한 분밖에 대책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나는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양면적인 모습이 우리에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출생과 인생이 철저하게 주님께 달려있다 깨닫게 됩니다. 또 욥의 양면적인 모습, 입체적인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 깨닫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남은 인생, 남은 시간, 정체성과 사명을 발견하면서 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거룩함과 완악함이 함께 있어요. 굳건함과 나약함이 뒤섞여 있어요. 그게 우리 삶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대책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께만 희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